부정적인 언어를 긍정적인 언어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인데요. 고질병이라는 것은 오래돼서 고치기 힘든 병인데, 질자에다가 위에 지읒에다가 점 하나 찍고 획 하나 그으면 고칠 병이 된다 그랬죠. 고칠 수 있는 병이고요. 빚은 남에게 갚아야 될 참으로 어두움으로 힘듦으로 다가오는 그런 것인데, 받침 지읒에다가 획 하나 그으면 빛이 되죠. 밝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 하나 찍는 거에 따라서 부정적인 언어들이 긍정적인 언어로 바뀌기도 합니다. 점이 그렇게 중요하죠. 기적의 정이다, 점이다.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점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들 합니다. 또 하나는 것은 뒤집은 것입니다. 자사를 뒤집으면 살자 그렇게 되고, 네 힘들다 이렇게 다들 힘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 또 부정적인 언어가 긍정적인 언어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거꾸로의 기적, 또 부정을 긍정으로 바꾼 뒤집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책이나 또 글들을 보면 이 획 하나 또 이렇게 뒤집는 이런 것들을 어떤 생각이나 신념 이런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또 이렇게 다른 관점의 시각을 가지고 그렇게 바라보게 되면 자신의 인생을 훨씬 더 좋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 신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지요. 물론 그것이 굉장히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는 분들이 또 남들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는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 산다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생각이죠. 인생이라는 것이 그것만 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변수들이 있는지 모르고요. 자신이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자신의 생각과 신념을 넘어서는 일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졌다 하는 것이 그냥 가능성을 엿보는 것이고요. 어쩌면 우연을 바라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에 대해서 백 년도 못 사는 인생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어느 어르신의 글을 하나 보겠습니다.
백 년도 못 사는 인생인데 아둥바둥 뒤돌아볼 틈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렸네. 이고지고 가져갈 수 없는 것을 어찌 그리 쫓아다녔던가. 끝없는 욕망과 욕심을 버리리라. 새털처럼 가벼이 살리라. 무거운 맘 내려놓고 욕심 없이 남은 삶 가리라. 백 년도 못하는 인생이라는 것은 실은 짧다는 것입니다. 뭐 길게 보면 백 년이라는 것이 길지만 우리가 살아본 경험에 의하면 뭐 일 년 순식간에 지나가고 어느 순간에 자신이 환갑의 나이에 이르고 어느 순간에 팔순에 이르렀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짧은 백 년도 받던 인생인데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고 후회스러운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욕심을 부리며 살았는가? 왜 그렇게 싸우면서 살았는가? 이런 후회와 회한 때문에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제는 얼마 남았는지는 모르지만 잘 살아봐야겠다, 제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있는 그런 분의 글입니다. 인생이 자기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을 합니다. 그럼에도 자기가 자신의 인생을 모두 다 주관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후회가 있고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도 있고 때로는 실망하고 낙심하는 일도 많습니다. 반면에 또한 좋고 아름답고 행복한 일들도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기 마음대로 조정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마음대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부정을 긍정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생각이나 신념이 아니라 실은 신앙입니다. 신앙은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인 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백 년도 못 사는 인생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하나의 중요한 개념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이해할 때 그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선물입니다. 선. 선물은 다른 분에게 인사를 하거나 또 감사를 전하거나 또한 사랑을 전할 때 주는 것입니다. 그게 선물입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가 많이 듣고 읽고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으니, 이 말은 선물을 보내신 것입니다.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무엇인가 하면 독생자란 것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선물을 주셨는데 독생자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독생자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냐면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늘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저 사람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좋은 말도 하고 축복도 하고 선물도 주고 또 돕고 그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을 때는 사랑하며 주셨는데 왜 주셨습니까? 우리 죄인인 우리들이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리기 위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멸망이 아니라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멸망받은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해서, 심판받은 인생이 아니라 구원받은 인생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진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라는 선물은 그 예수님 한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더 많은 선물들이 우리들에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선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왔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해서 보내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또 중요한 선물이 도착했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 선물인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었을 때 이 구원이라는 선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또 다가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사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사는 것이고 멸망당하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실은 행복하게 살 수 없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또 그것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이 편하게 발 뻗고 잘 수 있겠습니까? 자신도 아는데 양심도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늘 두렵고 초조한 것입니다. 평안함을 누리면서 행복을 맛보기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을 털어버리지 못하니까 세상적인 그런 쾌락, 중독되는 것들에 푹 빠져가지고 거기서 행복의 요만큼이라도 맛보려고 하지만 택도 없습니다. 계속 목마름이 찾아오기 때문에 계속 늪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고 우리가 평안하게 사는 것입니다. 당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구원이라는 것은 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나중에 거기서 우리가 살게 되겠지만 그 천국의 맛을 이 땅에서 맛보며 사는 것이 구원입니다. 죄의 문제를 털어버린 평안함과 행복한 삶, 또 천국에서의 삶을 미리 맛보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그 삶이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사람이 늪에 빠졌습니다. 자꾸 이제 가라앉습니다. 계속 깊이 빠져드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소리칩니다. 몸을 많이 움직이지 마라. 더 깊게 빠진다. 주변에 있는 뭐 잡고 나올 곳 한번 찾아서 한번 나와라. 혹시 잘못한 것 있으면 돌아보고 죽기 전에 반성해라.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없느냐. 만약에 주변에 그런 수도 없는 말을 쏟아냈는데 아무짝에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들. 일단은 그분을 늪에서 끄집어 내놓고 그리고 무슨 말을 하도 해야 되는 것이지요. 지금 늪지대에 빠져들어가는 분에게 무슨 좋은 말이 필요했고 무슨 맛있는 음식이 필요하고 무슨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일인데 먼저는 끄집어내서 구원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인생에 대한 다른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물로 받고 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아야만이 인생의 모든 것들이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 빠져들어가는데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지 못했는데 지금 인생에 좋은 세상에 좋은 것들이 무슨 낙이가 있겠습니까? 아무런 가치 없는 것입니다. 늪에 빠져가고 죽어가는 자신에게는 그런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나를 누군가 잡아서 끄집어내는 것, 나를 살리기 위해서 던져주는 무슨 끈이나 도구들, 이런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지 않고는 어떤 말도 어떤 일도 어떤 것도 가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세상의 많은 것들의 의미와 가치를 찾으시면 되는 것인데, 아직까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지 못하셨으면 그것이 일 번입니다. 다른 것들 많이 이야기해봤자 아무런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라는 선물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죠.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이 땅의 삶은 다 종의 노릇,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죄의 종, 또 사망의 종노릇하며 사는 것입니다. 종이라는 것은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죄의 종노릇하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죄의 유혹을 받고 죄를 짓고 또 더 큰 죄에 빠져들고 그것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죄에 대한 형벌의 두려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죄의 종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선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으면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엄청난 선물입니다. 이제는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죄의 형벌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있고, 이제 죄의 유혹이 있을 때 거절할 수도 있고, 더 성숙하신 분들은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이게 자유죠. 유혹이 있을 때마다 홀랑홀랑 넘어가가지고 내가 왜 그랬냐고 맨날 머리를 긁고 자책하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 정말 무엇에 꽉 붙들려 사는 것 같은 답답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니야, 해서는 안 될 일이야, 안 돼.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털어버릴 수 있으면 얼마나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행복이 있는지 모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늘 무섭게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지 않으면 죽음은 늘 우리를 옥죄이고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상 행동도 하고 또 남들이 하지 않는 일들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선물로 받고 이 자유라는 또 하나의 선물을 받게 되면 죽음이 끝과 고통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죽음이 결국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에 가는 하나의 문이라는 것, 통과 의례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내가 이 땅에서 한시적인 삶을 살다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지만 죽지만 새롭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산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생길 때 우리가 죽음에서 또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더 멋지게 더 진지하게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죽음에서 자유를 얻어야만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라는 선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전능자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선물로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능력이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우리가 이겨내야 될 어떠한 일들이 생겼을 때 예수님께서 직접 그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우리 보러 해결하라고 위탁하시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환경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속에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적응하고 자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셔서 환경에 전혀 영향받지 않고 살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직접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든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해결해 주시든가, 환경은 바뀌지 않는데 우리가 적응하고 또 견디어낼 수 있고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넉넉히 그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정말 어떤 일들을 해결해야 될 능력이 필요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그렇게 착각하고 살지만 실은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 몸만 가지고 보더라도 우리가 실은 매번 관리해서 조정해서 되어지는 것, 그런 몸이 아닌 것입니다. 자율적으로 다 돌아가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숨도 쉬고 혈액순환도 근육이나 세포나 신경들이 다 제자리를 지키면서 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았다고 그러고 걸어다니는 것이죠. 우리가 일일이 그런 것들을 뭐 다 관리하고 조작해서 가는 것들이 아니, 그 우리의 소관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주셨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만들어 놓으신 걸 가지고 우리가 주님 주신 지혜와 건강을 가지고 그것을 조작하면서 쓰는 것뿐이지 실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고 부족한 존재이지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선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을 때 능력이라는 것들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져서 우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여유 있고 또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이제는 받느냐 안 받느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과 자유와 능력이라는 선물을 누릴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이 선물을 받아야 신앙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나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내가 인정하고 또 받아들이고 또 마음속의 주인으로 꽉 모시는 이 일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선물을 믿음으로 마음속의 주인으로 모시게 될 때 구원과 자유와 능력도 만끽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모두 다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들이 이미 다 고백한 내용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영생을 주시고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내가 하나님 주신 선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이제는 믿고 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예수님은 정말로 아름답고 멋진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고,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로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이미 받으신 분들은 평생 감사하셔야 됩니다. 평생 감사하셔도 모자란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과 자유와 능력을 마음껏 누리시면서 행복하게 사시면 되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는 인정하고 또 받아들일 준비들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님을 제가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또 주변에 여러분 사랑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또 인도해 주신 분들과 또 이렇게 깊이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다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선물이 여러분들이 될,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분은 구원과 자유와 능력을 맛보는 행복한 미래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들을 이제 믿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또 처음 믿었을 때 간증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자신의 간증인데 오늘 우리 개그우먼 우리 조혜련 씨의 우리 간증을 잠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진짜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이네 내가.
감사한 거지.
이십 년 전 나는 어떻게 살고 있었지?
누나 이십 년 전에는
예수 예자도 못 꺼내겠고 하나님은 없다 부정하고.
누나, 제일 처음에 기독교로 바꾸게 된 건 뭐야? 이유가?
음, 남편 따라 교회 갔다가 성경이 너무 재밌더라고. 그 교회를 가자마자 나는 제일 궁금한 게 성경이었어.
음.
성, 너무 성경을 알고 싶다. 이게 진리라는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읽었어. 그럼 진짜 모르겠더라고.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너무도 어렵고 내가 마음이 열리지 않으니까. 근데 그렇게 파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게 <laughs> 너무 예뻐 보였나 봐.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성경을 통으로 가르쳐 주는 분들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파고 공부하고 공부하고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뭐 길게는 열다섯 시간까지는 성경만 본다니까.
진짜요?
음. 혼자 성경 읽고 유튜브 찾아서 보고 동영상 보고 성경 파고 성경을 읽는데 진짜 하나님을 느끼게끔. 이게 통으로 보이는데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 나를 통해 우리 가족들이 다 변화되면서 가족들이 우리 엄마 성경 열 시간씩 읽어. 지금 그 칠십팔 세가.
누나 놀랍다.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십자가 사건이야. 내가 본 사건도 아니고 성경에 쓰여 있는데 이게 내 사건은 안 느껴지는 거야. 음. 그걸 계속 기도한 거지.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사건이 될 수 있도록, 십자가의 사건이 내, 내 사건, 그것만 기도를 했어. 어떤 목사님 걸 보는데 신약에 예수님께서 그, 그 형식, 그 모든 거를 본인이 다 짊어진 거야. 그래서 양 이런 거 안 해도 돼. 예수님이 모든 그 양이 된 거야.
아, 십자가.
근데 사람들 뭔지 알아? 아, 예수 몰라. 아우, 됐어. 아우, 그게 말이 돼? 믿는 사, 우리 믿는 사람들도 그게 안 와닿잖아.
예.
그분이 뭐라고 했냐. 나 여기서 엄청 울었어. 당신들 예수 믿는 사람들 뭔지 알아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이라고. 지, 죄는 지가 다 쳐지르고 예수님한테 전부 전가시킨 거야.
맞아.
예수님이 전부 다 책임져 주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달게 받으셔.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성경이라는 거야. 그걸 알고 나서부터 하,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사건이 되는 거야.
네. 대박.
내가 얼마나 울었는데.
저는 인생이 두 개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게 된 것과 믿기 전. 완전히 믿기 전 육 년 전에는 그냥 제 주먹을 믿고 내 의를 믿고 살았던 그 삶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예수님 믿고 크리스찬이 되어서 내 인생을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다시 산 그런 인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노래, 이 노래가 바로 저를 대변해주는 조혜련의 인생을 이야기해주는 그런 찬양입니다. 세상에서 볼 수 없던, 세상에서 찾을 수 없던 주님 그 손길이 날 찾아내. 내가 믿고 바랬던 길, 내가 안다 여겼던 그 길, 그 길의 끝에 보았던 절망들. 하지만 주 손길이, 하지만 그 눈물이 따스한 아버지 음성으로 날 세우시네. 나 살았네 주 보혈 안에서, 나 살았네 주 능력 안에서, 내 삶의 소망, 내 삶의 노래, 오직 예수 이름을 부르네. 오직 예수 이름을 부르네.
예수님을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믿고 사는 여러분들, 앞으로 더 많은 구원과 자유와 능력의 기쁨을 만끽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 예수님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고 또 받아들이지 못한 분들은 이번 기회에 예수님 하나님의 선물로 꼭 받아들이셔서 더 새로운 기쁨과 또 새로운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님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예전보다 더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